또 어떻게 보면 작가님도 굉장히 또 이제 책을 많이 쓰시면서 제가 어떤 인터뷰 기사를 봤는데 출판계의 다이소다.
네네. 맞습니다.
<laughs> 출판계의 다이소. 굉장히 다양한 장르에서 한국인의 맛이라는 인문서적도 사실
네, 맞습니다.
와.
저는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.
아, 네네네.
예, 예.
그 식인종 추천 소설 아니냐고 한국인의 맛이라 그래서 했는데 저 오해고요.
그러니까 인문서적이잖아요.
네, 네, 맞습니다.
한국의 맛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신 좀 다양한 장르의 책을 쓰시는데 여러 장르 중에서도 추리가 가장 좋으시죠?
네. 왜냐면은 제가 시작할 때 추리소설로 시작을 했어요.
음.
그리고 제 아이덴티티, 그러니까 제가 어, 십육 년 전에, 아, 십육 년 전에 처음에 글을 쓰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제일 처음에 써야 될 거는 당연히 추리소설이다라고 생각을 해서
음.
음,
시작을 했고요. 그래서 어디 가나 이제 얘기를 하게 될 때, 어, 작가라고 할 때 그 다음에 하게 되면 이제 공공칠 제임스 본드가
음,
음.
항상 본드, 제임스 본드 이러잖아요.
아, 네. 네네.
그런 거 아니면 마티니, 젓지 말고 흔들고서 하는 것처럼
음.
음, 음,
작가, 추리 작가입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많고 아직, 아직 이제 뭐 추리, 추리 작가 협회 회원이기도 하고요.
음. 네네.
네, 저의 정체성이죠.
음,
네, 네, 맞습니다.
음, 정체성은 추리에 작-, 여러 가지 좀 작품 중에서도 추리 소설에 많이 가 있다.
맞습니다. 이제 뭐 다른 작품도 다 좋아하고 그러긴 한데 저한테 하나의 장르
네. 음.
음,
꼽으라거나 당신의 문학적인 고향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면 전 당연히 추리라고 하죠.
음.
음,
네.
음, 굉장히 많은 추리 소설도 쓰셨는데 그 중에 좀 애정이 있는 소설이 있으세요?
네. 사실 제가 개봉동을 무대로 쓴 최초의 추리소설 작가거든요.
음. 어, 개봉동.
개봉동 명탐정.
개봉동 명탐정.
오,
네. 이렇게 처음에 이제 출판사 측에 개봉동을 무대로 쓰겠습니다 했는데, 어, 출판사 측에서는 잘 어딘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뭐 알아서 하시라고 얘기해서, 이제 사실 제가 사는 동네, 예, 그리고 이제 거기 나오는 민준혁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, 이제 누가 봐도 저 삼십 대 후반에 추리작가 지망생의 이제 뭐 미-, 아마추어 탐정 지망생인데 하는 거마다 잘 안 되고, 예, 뭐
네. 음. 민준혁. 음. 음. 음.
음,
문제를 푸는 것도 알고 보니까 그냥 소뒷발에 쥐잡는 식이고 <laughs> 조수가 오히려 똑똑하고, 네, 이런 캐릭터인데 굉장히 잘 써진 거예요.
네. <laughs>
예, 그냥 어디 캐릭터 연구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.
어. 네네.
예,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가정이 나오는 작품을 쓸 때마다 항상 어머니만 나오거든요.
음.
어머니랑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도 이제 어머니가
음,
음.
예전에 이제 저랑 이제 그 지금은 이제 제가 결혼하고 따로 살고 있지만 예전에 어머니가 저한테 보여줬던 모습들 있잖아요. 밥이나 먹어 뭐 이런 거, 글 그만 쓰고 밥이나 먹어,
네네. 아. 음.
음,
책 치워버린다 뭐 이런 거 했던 모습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는 굉장히 애정이 있어서 이제 지금 두 편째 나왔고
음,
어, 네.
한 편은 네, 한 편 더는 이제 지금 계약이 된 상태인데
개봉동 명탐정 시리즈.
어,
원래 계약하고 나면 그냥 쓰는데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재밌게 써보려고
음.
어,
지금 이제 다시 작품을 이제 좀 손보면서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.
어,
아, 출판이 안 된 거네요.
그러니까 개봉동 명탐정이랑 이제 명탐정의 탄생은 나왔고 삼 부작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세 부, 삼 부째도 그냥
네. 나왔고, 예.
음,
썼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냥 아, 대충 써야, 대충은 아니고 그냥 관성대로 하는데 더 해보고 싶은 거 있잖아요.
음. 음, 네네.
네, 그래서 아, 그래서 출판사한테 잠깐 기다리라고
어, 애정이 많으신가 보다.
어.
하고 지금 이제 신호를 다시 바꿔서 이제 다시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.
어,
왜냐면 마무리 지어야 되니까.
원래, 원래 진짜 빨리 쓰시거든요.
그럼요.
음.
근데 애정이 진짜 많으신가 봐요.
호러 쪽에서 좀 잠깐 기다려라 라고 하면 출판사가 바뀌죠, 그냥.
아니, 그렇게 할 출판사가 없습니다.
<laughs> 진짜 호러죠.
바뀌고 말고가 없고 아예 책을 안 내주기 때문에.
네. 아니면 출판사가 망하든가. 네.
그렇죠.
<laughs>
출판사가 망하거나.
예. 김내성 작가에게 유불란이 있다면 또 우리 정명섭 작가님에게는 민준혁 어, 이라는 캐릭터로 이제 삼 부작으로 이제 다 와- 나오면 대략적인 출간 예정 시기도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, 네. 맞습니다. 네. 네, 맞습니다. 그 개봉동 명탐정이나 명탐정의 탄생은 이미 나왔고요.
네네.
네, 북멘토 출판사에서. 그다음에 이제 네, 마지막은 제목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데 이제 저는 뭐 명탐정의 뭐 마지막 뭐 이런 식으로 어차피 삼 부작이니까.
삼 부작. 네. 음. 음.
근데 이제 원래는 단편들을 좀 넣었었는데 이번에는 장편을 하고 개봉동에 있는 학교들 거기 보시면 개봉동 주민이면 알 수 있는 스팟들이 몇 개 있어요.
음.
예, 그 골목 사이, 네, 맞습니다.
아, 뭐 개봉초 막 이런 거.
골목 사이에 하고 뭐 아파트 뭐 이런 이제 뭐 개봉역 역에 뭐 제가 이제 탐정들이 만나는 데가 이제 뭐 얘기해도 되나 그 프랜차이즈 음식점이 있는데 <laughs> 예, 거기가 지금 없어졌어요.
음. 음. 아, 네네. 아,
어,
예, 이 편까지
없어졌구나.
유튜브니까 말해, 말해도 되지 않을까요?
나왔는데 아, 케이에프씨.
어.
아, 거기
<laughs> 케이에프씨.
<laughs> 아.
맛있었거든요. 예, 그런데 어느 순간 없어져갖고 아, 다른 거는 사실 마음에 드는
아이고, 저런.
음.
프랜차이즈가 아니라서 이제 다른 뭐 그렇다고 어, 술집을 할 수 없고
아하.
네.
네, 좀 고민 중입니다.